예, 반갑습니다. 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은 건축가 시리즈 두 번째 시간으로 좀 대중에 알려지지 않았는데 2000 저보다 3살 많네요. 3살 많나요? 형 아라베나라는 건축가입니다. 그러니까 알레한드로 아라베나, 칠레 건축가예요. 칠레 건축가. 그 프리츠커상을 2010년도에 탔어요. 그 건축계의 노벨상이죠. 건축계 노벨상이라고 프리츠커상이 있는데 수상을 합니다. 2016년도. 몇 년 안 됐죠. 4년 됐으니까. 칠레 건축가예요. 칠레 건축가. 특이하죠? 남미, 제가 남미 1년 있었습니다. 근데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이름이. 어쨌든 이분이 있는 건축 철학을 보면 좀 반대적으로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건물이 이제 제가 좋아하는 건물인데, 이노베이션 센터라고 그 칠레 카톨릭 대학교 이노베이션 센터가 있는데, massive하죠? 노즈 콘크리트로 massive하고 안이 이래요. 안이 유리박스예요. 안이 유리박스. 그러니까 거꾸로죠. 커튼월로 건물을 짓는 게 아니라 외벽을 선처하고 내부에 이런 효과를 하는 이유는 에너지 효과가 있다. 그 의미에서 이제 빛을 어떻게 하고 에너지를 어떻게 하고 이런 부분에 되게 이제 관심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이것도 좋은 작품인데 이걸 가지고 프리츠커 상을 탄 게 아니에요. 프리츠커를 상 탄 작품은 이겁니다. 이거예요, 이거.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이게 누더기도 아니고 이게 지금 건물에 엣지도 없고, 뭐, 야, 이건 무슨 뭐 색깔도 그렇고, 이건 뭐, 이게 뭐지? 이게 무슨 뭐, 커튼 같죠? 이거 커튼? 커튼을 쳐놓은 거죠? 얘는 또 이렇게 생겼고, 어? 야, 이거 어떻게 이런 거 가지고 상을 탔냐? 그럴 수 있는데, 스토리를 아셔야 돼요, 스토리. 그러니까 이제 칠레에 이제 슬럼이 된 도시가 있는 거예요. 도시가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슬럼이 되는 거죠, 슬럼. 그러니까 빈민촌이 된 거예요. 이 빈민촌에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 칠레 정부가 의뢰를 하죠. 이 프로젝트를. 그래서 재정적인 한계가 있다. 한계가 있는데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정착할 수 있는 방법이 없냐 해서 이 건축가가 이제 고민한 거는 이런 거죠. 건축 후에 짓대가 땅값이 오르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이 사람들도 이 환경에서 정착을 해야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거잖아요. 계속 이 마을에 살고 계속 이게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잖아요. 부시고 또 도시에서 떨어져서 또 막 대충 짓고 살다가 또 도시가 확대되면 또 쫓겨나고 계속 반복되는 거잖아요. 재개발의 문제인데 이거를 도시 주변으로 밀려나지 않게 자신의 터전과 네트워크를 유지하는 건축물이 필요하겠다 하고 연구에서 나온 결과입니다.
이해하세요? 이해가 안 되시나요? 이해 안 되시면 이제 다음 사진에 보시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 이겁니다. 반쪽. 좋은 집에 반쪽을 주자. 좋은 집에. 그러니까 정부 예산은 한계가 있었어요. 한 집에 7,500불이라는 돈으로 가지고 우리나라 돈은 한 900만 원이죠. 900만 원 가지고 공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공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랬어요. 처음에. 이거죠. 그러니까 값싼 토지에 훌륭한 집을 짓는 게 아니에요. 값싼 토지에 훌륭한 집. 그러니까 80m 제곱, 한 22평? 22평을 그 네 식구가 살 수 있는 집을 22평을 완성된 집을 주는 게 아니라 값비싼 그 도시 한복판에 그 위치에 반쪽 11평을 주는 겁니다. 11평. 11평을 값싼 부지에 11평 좋은 집 반쪽을 주는 거예요. 좋은 집 반쪽. 이것도 좋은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좋은 집인지 모르겠는데 좋은 집 반쪽을 주는 겁니다. 좋은 집 반쪽을 주고 이거 뭐야? 그럼 나머지는 어떡하라고? 나머지 11평이 있는데 11평 어떡하라고? 네가 줘. 네가 살면서 증축해. 증축해. 증축하면 되잖아. 색깔도 칠해. 그래서 이게 이렇게 바뀐 겁니다. 이해하세요? 이해하세요? 그럼 실내는 이래. 실내 이렇게 덜 만들어주는 거죠. 완성이 안 된 겁니다. 완성이 안 되는데 네가 살면서 완성해. 벽도 여기 보세요. 여기에 그 기둥이죠. 여기 기둥. 원래 이 기둥인 거예요. 기둥인데 요거를 앞에 벽을 세우고 방을 만들고 마감을 한 겁니다. 이해하세요? 반쪽만 만들어주고 네가 시간을 가지고 완성을 해라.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우리랑 비교해보면 돼요. 우리랑 비교해보면 돼요. 보세요. 1970, 80년대에 강남 개발을 합니다. 강남 개발을 하는데 저렴한 토지를 사서 저렴한 공사비로 아파트는 거죠. 아파트로 공급을 하겠다. 그래서 아파트를 소유하게 해서 중산층을 만듭니다. 중산층을 만들어서 이게 힘이 돼서 결국은 고도 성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소유는 되게 중요한 겁니다. 집을 소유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서민, 빈민이라도 집을 소유하게 만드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지속성이 필요합니다. 이 받은 집을 내 것을 만들어서 이거를 계속 유지하면서 살 수 있냐의 문제인 거예요. 떠날 수 있을 수 있잖아요. 버티질 못하고. 그게 아니에요. 잘 보세요. 재개발을 합니다. 재개발을 해요. 재개발. 야, 이거 재개발 해야겠네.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만들어. 우와, 좋다. 멋있어. 이야, 어떻게 될까요? 정착률이 제가 보기에는 7%? 8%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92%는 어디 간 거야? 다 떠난 거야. 여기 있던 사람들이 어디로 갔을까요?
여기서 좀 떨어진, 이 지역은 아니겠죠. 이 지역이 아닌 좀 떨어진, 좀 더 이 도시에 좀 더 외곽으로 똑같은 이런 마을을 또 만드는 거예요. 이해하세요? 해결이 안 되는 거야. 결국 뭐야 이거? 외지인이 들어와서 사는 거예요. 외지인들이. 투기가 되는 거죠. 투기가. 그걸 이 건축가는 막겠다는 거예요. 이해하세요? 이해하세요? 이거 이렇게 도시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도시를. 이게 아니라 이렇게 도시를 해서 국민이 건축에 참여를 시키겠다는 거예요. 참여를. 그리고 네가 마무리를 해라. 그 집에 애착을 가져라. 이해하세요? 이해하세요? 이 사람들이 돈이 없잖아. 수준이 낮다고. 낮은 사람들을 계속 살게 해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소유를 시키는 거죠. 행복하다니까? 행복하다니까? 이해하세요? 얼마나 아름다워요. 아름다운 건축물이라고. 이해하세요? 스토리를 알고 들으니까 이게 아름다워 보여야 된다고. 응? 돈이 없어? 그럼 커튼을 치라고요. 이게 나쁜 게 아니라니까? 이해하세요? 아니 세상에 정부가 국민한테 이런 거지 같은 집을 주냐가 아니라니까? 이해하세요? 지속성이 중요하잖아요. 이 사람들한테 서민으로서 기본 이제 중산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능을 주는데 정부가 도와주는 돈이 한계가 있잖아요. 응? 좋은 집을 값싼 부지에 외곽에 주는 게 아니라고요. 그리고 좋은 건축물 주면 안 된다고요. 정부 예산이 한계가 있잖아요. 줄 수가 없어. 그러니까 10년 임대하는 거잖아요, 지금. 예? 10년 뒤에는 어떡하라고. 어? 20년 임대할까요? 건축물이 너무 좋아. 어? 뭐 보기 좋은 떡이 뭐 맛있는 건가요? 아니잖아. 아니잖아. 어? 보기 좋아. 그러니까 막대한 공사비가 드니까 이거를 소유를 못 시켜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될까요? 이 사람들이 정착률이 낮아지는 거예요. 재개발을 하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 사람들은 여기 못 살아. 못 산다니까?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거 외지인은 그냥 투기판이 되는 거예요. 이게 계속 악순환인 거야. 계속 악순환. 재개발이 악순환이잖아요. 이걸 막으려고 도심 재생을 하는데 도심 재생은 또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밀도가 높아질 수가 없잖아요. 숫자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응? 그 방법을 찾은 거예요. 그 방법을 건축가 찾고 그 제시를 한 거를 정부가, 국민이 이해하고 받아주는 거죠. 건축 수준이 높은 거예요. 우리나라보다 칠레가 지금.
우리나라 개판이잖아요. 개판. 무슨 건축 수준이 높아. 국민의 수준이. 어? 이해하세요? 이걸 이해하셔야 하는 거야. 이거는 보세요. 이거 국민이 참여를 안 하잖아요. 무슨 애착이 있어. 그냥 돈으로 보이겠지. 집이 투기판이 되는 거잖아요. 네? 이해하세요? 국민을 참여시키는 참여한 건축가예요. 그래서 이 사람 별명이 반쪽짜리 건축가예요. 반쪽짜리. 프리츠커상을 탄 거예요. 그래서 건축계 노벨상을 탄 겁니다. 이 사람들이, 이 건축가 아라베나 형이 무슨 짓을 했냐고요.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이거를. 보세요. 반쪽짜리 건축을 한다. 반쪽짜리. 11평을 주겠다. 나머지는 네가 완성해라. 왜? 예산이 한계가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 소유를 시켜야 되고, 임대를 한 게 아니라 소유, 임대주택이 아니라 영구임대주택이 아니라 소유를 시켜주겠다고. 이해하세요? 소유를 해야 된다고. 여러분들 전세 살면 절대 안 돼요. 소유를 하셔야 된다고. 보세요. 반쪽에 살면서 우선 살고 있잖아요. 이건 내 집이잖아. 소유를 했잖아요. 완성을 하죠. 바닥 만들어. 다음 달에 벽 만들어. 이렇게 완성하라는 거. 신라가 이래. 행복하다고. 행복하다니까. 아니 세상에 무슨 국가가 이런 누더기 집을 줘. 이거 대충 응? 애가 행복하다니까. 그래서 천재인 거예요. 천재. 이런 건축가가 필요한 거예요. 이런 건축가가 대한민국에도. 이해하세요? 두 번째 건축가 시리즈 두 번째 시간 또 홍보됐네요. 알레한드로 아라베나 건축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